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우, 날씨가 바깥에 굉장히 덥네요.
예, 오늘 장마철이요.
아, 근데 사무실에 에어컨 틀어놔 시원하네요.
예.
아, 예. 혹시 여기가 어디예요? 예, 예,
여기는 우리 동구 홍도동 2구역 청룡아파트 비상대책위원회 사무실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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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, 대전시 동구 홍도동 아, 청룡아파트.
홍도동 청룡아파트 예, 비상대책위원 사무실입니다.
아, 아, 청룡아파트가 옛날에 여기 아리랑 백화점 있고 고짝 뒤에 여기가요.
네, 맞습니다.
예, 예.
예.
그러면 이제 여기 청룡아파트는 왜 저기 뭐요? 뭐, 얼마나 살아요, 여기요? 예, 예.
여기가 425세대입니다.
아, 400.
예, 예.
예. 그러면 제가 여기 지나가다가요. 그 비상대책, 재건축 비상대책위원회 사무소 해갖고 뭐 빨간 글씨인가 뭐 이상한 글씨로 막 써 있는데 이게 무슨 얘기예요? 예?
예. 지금 현 조합이, 조합장이 관리소의 입주자 회장을 맡았습니다.
예, 예. 예, 예. 아, 아파트 관리 입주자 대표 회의장, 회장.
입주자 회장, 예, 회장 연임을 해서 그 관리비 사건도 있고, 또 추진위 때 업무상 그 횡령했다는 사건도 있고,
예, 예. 아. 아니, 그러면 추진위는 그러면 여기 저 재건축 비상대책, 아니, 이런 추진위에 그냥 재건축 추진위원회?
예, 추진위원회, 예, 조합 가기 전에, 예,
아, 예, 재건축, 예, 조합, 재건축 조합 가기 전에 비상, 예, 예, 아, 그 추진위원회, 예, 예,
추진위원회, 예, 예, 그런 사건, 횡령 사건도 붙어 있고, 또 지금 현 조합, 예, 사건도 있고, 그런 여러 가지 사건을 지금 우리가, 예, 조합원한테 알릴 목적으로 우리가 이렇게, 예, 프랑카를 걸어 놓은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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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, 아이고, 그 신나나왔어요?
이게 보통 우리 조합원이 지금 마음들이 많이 아프죠.
아, 그러면요, 이 저기 혹시 여기 대전시 동구청에서는 그 관계자 되시는 분들은 그 뭐 좀 지도 점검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뭐 한번 받아보실 수 있어요? 뭐라고 하셔요?
예, 그때부터 우리 관리소 공동주택 주무관하고 많은 시간을 한 1년여 전부터 같이 공유를 하면서 이 사건에 대해서 많은 협조도 같이 이렇게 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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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결국은 이제 구청에서도 이게 빨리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현 조합 집행부에서 비리 사건이 너무 많아서 지금 아직 사업 승인도 못 나고 이런 실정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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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그러면 이게 구에서나 시에서 이 청룡 아파트의 재건축 그 승인은 몇 년도에 난 거예요, 이게요?
재건축 조합의 승인은 3년 전이죠.
네. 아, 3년 전에.
예, 조합이 설립된 게.
아, 조합은 그리고 그 전에는 아, 12년 전이고요.
예, 한 10여 년 되죠.
아, 그 굉장히 오래됐네요.
예. 오래됐죠.
아, 예.
그러면 그때 당시에도 전 추진위원장이 업무상 비리 사건을 제가 고발해서 또 그런 또 시간도 끌었고 하여튼 이런 장급들이 비리를 많이 저지르고 있습니다.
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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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그러시네. 예. 저 혹시 그 얼추 9년, 얼추 10년 된 것 같은데 그 안에 조합원이라든 아파트 단지에 또 주변에 그래서 이 동향은 또 어떤 것이기가 있으신가 혹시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좀 부탁드릴까요?
예, 예. 지금 조합을 많이 믿었죠. 우리 주민들이 다 조합원이. 근데 이제 우리가 정보공개해서 이렇게 낱낱이 파헤쳐 보니까 조합이나 추진이나 관리비가 너무 이렇게 횡령 사건이 있어서 지금은 조합장을 많이 믿었죠. 그러나 이 사건 내용이 계속 사건화가 되면서 이 비상대책위원회 사무실이 생긴 뒤로는 우리 쪽으로 많이 문의가 오지요. 오히려 조합 쪽보다. 그래서 우리는 반대하는 게 아니고 똑같이 이걸 파헤쳐서 좋은 조합장으로 선출을 해서 가자는 목적이지 우리가 뭐 보상 문제, 뭐 재건축을 빨리 하자, 늦게 하자 이런 게 아닙니다. 우리는.
아, 예, 예. 그러면 이제 혹시 추후에 기관에서 예, 이제 뭐 조합이라든가 예, 비상대책위원회라든가 일적으로 해갖고 융합을 빠른 시일 내로 이렇게 추구를 한다고 하면 예, 비상대책위원회나 이 조합에서도 협력할 걸로 제가 보거든요.
예, 예.
그건 그 적극적으로 할 의향은 없으셔요? 그때로 좀 뭐 옛날보다 좀 저짝에 잘못되시더라도 내가 좀 이해하겠다. 우리도 조금 뭐 이상한 마음을 갖다 이는 것도 아니지만은 예, 우리도 어느 정도 마음을 내려놓겠다 해서 하여간 새롭게 예, 좀 구에서라든가 어디에서 추진을 요구를 하면 적극적으로 동참할 혹시 의향은 있으세요? 그런 쪽으로는?
우리가 그걸 바라는 거죠. 예, 협치를 바라는 거죠.
아, 그거죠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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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비상대책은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.
예, 그렇죠? 예,
이걸 가기 위해서는 우리 조합원들한테 모든 걸 공개하고 비리 없이 간다면은 저도 여기서 더 이상 비상대책 사무실을 운영할 필요도 없고 조합이나 우리나 구청이나 협치를 해서 좋은 방향으로 간다면은 저도 찬성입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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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예. 그러면 추후에 또 제가 또 다시 한번 취재를 와도 좀 그때는 답변을 좀 해 주실 수 더 있으시죠?
아, 그러면 언제든지 저는 환영합니다.
아, 아, 그렇습니다. 아, 예.
예.
오늘 시간 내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예.